안녕하세요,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사월 십오일 오전 한 일곱 시쯤 됐고요. 봄비라고 하긴 좀 그런데 비가 지금 오늘 촉촉이 와 있습니다. 한 이틀 정도 지금 날씨가 조금 안 좋긴 했는데 낮 기온은 되게 많이 올라가고 또 밤 기온은 좀 쌀쌀하긴 하는데, 어, 지금 오늘, 어, 여기 터널 제대, 제가 맨날 이제 뭐 사진을 참고 삼아서 찍는 곳입니다. 저쪽 건너편에 저쪽이가 지금 양지 바르고 되게 따뜻한 편인데, 요 지역이 지금 꽃 피는 시기를 보면은 거진 뭐 대구, 대구 쪽도 되게 빠르게 피죠. 대구 지금 뭐 대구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 지나오다 보면 뭐 진짜 뭐 다른 데는 꽃이 살짝 피었을 때 좀 지나오면 꽃이 피어가지고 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, 지금 요 지역도 꽤나 빠른 쪽입니다. 구미 쪽에서는 그래도 비교적 좀 빠른 편인데 아주 상위권은 아닌데 좀 빠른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농장이 저쪽으로 뒤에 터널 지나면은 저쪽인데, 저기가 터널 지나자마자 저쪽부터는 기온이 한 이 도가 확 떨어지거든요. 또 이렇게 뭐 같은 지역이라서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지금 아카시아 요런 게 지금 아카시아 지금 나와 있는 건데요. 요거는 큰 나무인데 좀 비교적 조금 작게 나와 있는 편이고요. 어, 꽃대가 지금 꽤나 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그 자료를 일 년에 한 번씩이라도 이렇게 좀 찍어 보는데, 거진 저쪽에서 지금 보이는 저쪽에서 사진을 많이 찍거든요. 근데 보통 한 사월 십구 년도 사월, 사월 이십칠일 그때 사진이 하나 있는데 보니까 한 십오 일 가까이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뭐 영상상으로는, 지금 사진상으로는 한 십오 일 가까이, 십이 일 가까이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대충 보면은 꽃대 올라온 거 봐갖고요. 그만큼 차이가 나는지 어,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은, 보통 지금 요즘 같은 사진상으로 봐서는 한 십오 일 정도나 십이 일 정도는 좀 빠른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사실이라면 엄청나게 빠른 건데, 십구 년도하고 또 뭐 그 뒤로 또 몇 년이지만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정도 같으면은 좀 뭐 전체적으로 개상 올리는 거, 또 교광판 치는 것도 빨라져야 될 것 같고, 지금 요 꽃대를 정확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뭐 가까이 보면은 꽃대는 이 정도 올라왔거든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건 비교적 요 부, 요쪽 부분들이 좀 빨리 피는 쪽에 속하는데, 꽃대가 뭐 이 정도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.
자, 비교적 좀 빨리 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이렇습니다. 여러분들 지역하고 또 어떤지 비교 영상 찍어 봤으니까 또 참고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빨리 피면 거기에 또 대비를 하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, 구미 지역이 한 요 정도 피었다는 것도 오늘 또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또 다음에 또 이렇게 영상이 있으면 또 준비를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